와 계신다고 들었거든요.
어디 있어요?
네.
안녕, 어디 있어요?
네, 언니나 고3이야라고 또, 네. 그래도 공, 공부도 열심히 해서, 네.
좋은 성적 거두길.
네.
이렇게 비 오는 날에 좋아하는 사람을 이렇게 보는 진영이면은 분명 잘할 거예요.
또, 맞아요.
맞습니다. 네.
아, 우리 한국 문화축제 같이 하시게 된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? 아, 제일 빗방울이 굵은, 굵은 분.
아, 저희가 근데 항상 어, 느 행사를 가든지 뭐 무대를 할 때마다 저희 할 때 뭐, 뭐 비가 많이 오고 저희 끝나면 비가 그쳐요.
네. 네.
아, 근데 꼭 비가 그쳤으면 좋겠네요.
네, 근데 저희가 또
네.
네.
무대 올라오기 전에 아 이거 우리 무대 할 때 또 비 많이 오는 거 아니야 했는데 그 말이 이렇게 딱 들어맞았네요. 네.
네, 진짜 비가 많이 오는데, 우리 마지막으로 또 관객분들에게 인사하고 또 무대 한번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우,
아이고,
네.
알겠습니다.
네.
네, 어, 지금까지 남아있으신 분들은 정말 비비지를 다 너무 보고 싶어서 남아있으신 분들인 것 같은데, 저희가 이 춥고 날씨도 예쁜 추억으로 만들 수 있도록 나머지 두 무대 잘하고 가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지금 바로 비비지의 무대 만나보고 오도록.